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 이제 쿠키런 팔 주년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천사맛 쿠키가 버프를 먹었습니다. 천사맛 쿠키가 이제 마법사 능력 쿨 타임과 지속시간이 반대로 적용되던 문제가 수정됐고, 이거 이제 좀 근데 큰 거 아니야? 어? 어 그리고 이제 조합 보너스에는 어, 모든 젤리 추가 점수 증가가 있습니다. 어, 요거 한번 좀 달려보도록 할게요. 와, 부활시켜준 요정맛 쿠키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물론 이제 요정도 최근에 버프를 먹긴 했지만 우리 천사 미쳤지. 야, 이 스킨 많다. 모재 삼십 점 추가네. 요거는 오늘 나온 이제 따끈따끈한 스킨, 악마보다 악마 같은 천사맛 쿠키. 어, 모든 젤리 점수가 만 오천 점이 추가가 되네. 펫이랑 같이 끼면은. 오, 센데? 거기다가 이제 상시 모든 젤리 점수 이만 천 점 있어서 거의 모든 젤리가 한 삼만 육천 점 추가된다고 보면 되겠죠? 자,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자, 어, 악마 같은 천사. 자, 요 스킨 끼는데 뭐 확실히 이게 등급은 좀 낮은 스킨이다 보니까 그냥 노멀한 느낌의 스킨이긴 해요. 막 능력이 바뀐다거나 그런 건 없어. 근데 좀 악마 느낌이 살짝 있다 확실히. 그치? 악마 옷을 뺏어 입었어. 어? 발악? 점프. 아이고. 일단 뭐 체력 없었기 때문에 발악을 열심히 뛰어봤고요. 여기 대물약인데? 발악 점프! 오케이, 발악으로 대물약 먹을 수 있어요. 이게 부활 전 발악, 선단, 그리고 이제 부활 후 발악 다 해줘야지 대물약 먹네요. 근데 대물약을 이달한테 주는 게 더 이득 같기도 하고. 근데 뭐 이제 딱히 뭐 휘핑크림이 더 조건이 필요하진 않으니까 요대로 한번 가보죠. 야, 선달이 그래도 오억 점은 나오는데? 자, 막변 깔끔하죠? 발악 점프. 오케이. 발악 안 뛰었어도 됐으려나? 막변이 이렇게 됩니다 일단은. 자, 무난하고요. 야, 점수가 생각보다 내 생각보다 높은데? 발악 점프로 팔억 이천오백. 오, 내 생각보다는 일단 높아요. 박제는 안 돼요. 어, 박제는 안 되지만 제 생각보다는 높아요 일단은. 오, 랜덤 챌린지에서 <laughs> 약간 이제 함정 카드가 하나 사라진 느낌? 이번 랜덤 챌린지가 특히 또 젤리를 엄청 많이 생성하잖아. 천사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오, 오, 짜장? 짜장보다도 아닌가? 솔직히 냉정하게 말할게요. 짜장보다 좋진 않아. 그냥 그 정도 급이야. 어. <laughs> 근데 아마 이 맵에서 이 맵에서도 이 정도인데 재단은 웬만하면 못 쓰이겠지? 그래도 한번 이제 써보긴 할게요. 이날 레판코하고 사물약 안 먹는 것도 방법이라 본다고요? 어, 그것도 한번 해볼까요? 아, 여기서 딱 죽어. 어. 뛸까 말까 고민했어 한번. 이러고 이제 대문약 먹고 시작하는 거죠 이달은. 이러면 깔끔하게. 야, 이거 바로 뛸 수가 없어 여기. <laughs> 아, 이거 변신 안 되겠는데요? <laughs> 어, 이러면은 게이지가 너무 많이 남죠? 발악 점프. 아, 여기 발악 안 되네.
발악을 못해도 변신할만 하겠지? 어, 이러고 딱 변신하긴 하네. 그래도 발악을 못해도 되네요. 어? 저, 어, 칠억 사천? 거의 뭐 칠백만 점? 여기 지옥이 뭔가 젤리가 맛이 없어. 네, 이래도 뭐 박제는 안 된다는 점. 거의 뭐 그냥 요정보단 좋고 은하 반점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옛날에 이제 악마 쿠키 한때 버프 한번 먹고 마법사탕 나오고 나서 좀 괴랄했던 기억이 있죠. 막 경기도 다 쓸어 담고 떼타출도 쓸어 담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간만에 또 버프를 먹게 됐어요. 그리고 원혼젤리가 각각 항상 일정한 타이밍에 등장하도록 변경, 원혼젤리가 더 자주 나오도록 변경, 그리고 더 멀리서 끌려오도록 변경, 이런 건 이제 좀 운빨을 좀 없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불꽃박쥐 쿨타임이 차면 능력 카운트를 획득하는 방식으로 변경. 원혼젤리 흡수 시 추가 점수가 증가가 된다고 하고요. 이제 조합 보너스 역시도 원혼젤리 점수가 증가하면서 이렇게 버프를 먹었어요. 야, 악마 같은 천사, 악마는 천사 같은 악마. 야, 뭔가 되게 <laughs> 짜증나게 생기긴 했다. 원혼젤리 사천 점 추가로 장착했고요. 능력은. 악마 마지막 질 때 뭔가 철푸덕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오, 변신도 깔끔한데? 오, 얘는, 얘는 약간 대물약 세 개 주면은 깔끔하긴 하네요. 어, 철푸덕하고 어, 더 많이 가면 안 될 것 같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어? 철푸덕을 굳이 안 해도 됐었겠네요. 네, 너무 쫄았다. 대물약 여기 있죠? 오, 약간 삼 대 물약이랑 좀 잘 맞긴 하네. 악마가 경기 기준으로는. 막변 하나? 체력이 어느 정도 되려나, 펫이? 야, 이게 부딪혀. 아, 근데 이거 이 대 물약짜리 쿠키 써도 되겠는데? 아, 저기가 따닥 느낌. 변신하겠죠? 와, 딱 변신하네. 이 대 물약이긴 하네. 악마가 이제 삼 대 물약 먹고, 어, 이제 이단한테는 이 대 물약 느낌으로 가는 느낌이네요, 일단. 아, 요거 못 먹나, 얼음곰? 팔 점 오 이상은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팔 점 오면은 레어 치고는 나름 높다고 볼 수 있겠는데? 레어 치고는? 그쵸? 어, 근데 박제는 안 되고 그냥 은하 반전보다는 좋다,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 오싹오싹 폐교타험도 바로 달려보도록 할게요. 어? 어? 야, 이거 방금, 아, 저 세 개, 잠깐만. 요거 세 개를 한 번에 먹으면 됐거든? 젤리키 안 따라가고 좀 더 이쯤에서 점프 점프 했어야 됐을까? 그냥 여기는 지도를 껴야겠는데? 그쵸? 이러니까 막변이 되게 쉽네요. 이것도 막변이 좀 겨우 하는 느낌이 살짝 있어. 바로 점프.
바락 점프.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 오억 구천삼백만 점 시작. 바락 점프. 어, 야, 발악해야지 막변 겨우 되네. 아, 여기 왜 이렇게 쫄리냐? 어, 근데 변신할 또 능력이 겹치는 거 좋고요. <laughs> 아, 여기 왜 이렇게 쫄려, 맵이. 발악 점프. 클로버 하나 더 먹고 끝. 팔억 삼천이백만 점. 야, 재단보다 점수가 안 나왔는데 오히려? 팔억 삼천이백만 점이면은 어, 아예 닿지도 않네요. 아니, 지도를 빼고 다른 속도 점수를 넣었으면은 점수가 엄청 증가했을 거야. 한, 한 삼천, 사천 원 더 증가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자, 그럼 이제 이어달리기 테스트를 하는데 이어달리기가 어떻게 되려나 조건이? 근데 악마가 옛날에도 경기에서 쓸 때 이어달리기로 많이 쓰이긴 했죠. 자, 요 세트로 합시다. 어, 변신 딱 된다. 어, 일 대 이 소면 되겠네. 일 대 이 소. 일 대 일 소인 것 같은데 얘가? 바로 점프하고 마지막 질주. 어, 점프 되겠네요. 이거 근데 구억 점은 안 나올 것 같아. 어, 팔 점 구삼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용과 조합이 세 개가 박제가 돼 있어서 박제는 안 된다는 점. 이어달리기로 뭐 파인드래곤 안 키웠고 크로베리 안 키웠고 슈러스 안 키웠다? 그럼 용과 드래곤 이 달로 쓰기는 좀 괜찮을 수 있어요. 대체용으로는. 하지만 여기는 또 다를 수가 있어. 어, 이렇게 물약을 먹고 변신을, 아 잠깐, 변신 못한, 이걸 먹어야 되자. 이거를 이거 먹으면 막변인데, 악마가 이렇게 변신했을 때는 천천히, 그러니까 광질 없이 가고 노멀 폼일 때 광질을 많이 먹는 게 좋은 거죠. 그치? 이게 문제네. 여기 막 원은 엄청 겹쳐있는데 광질로 다 먹고 광질 상태로 변신한 게 여기가 좀 문제인 것 같아. 여기가 이 광질을 놓쳐야겠는데, 이거 놓친 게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변신할 때마다 자꾸 원혼 젤리가 아슬아슬하게 이게 한 개씩 있거든? 지금 변신이 돼 있는 상태인데 이 원혼이 끌려오잖아. 근데 먹었잖아. 십칠 스택 됐잖아. 끝날 때 좀 위로 올라가서 얘를 좀 이제 끌어먹는 느낌? 그럼 이제 아마 변신 끝나고 십육 스택이 될 거야. 요거 이제 광질 나온데 광질 하나 슬라이드로 피해주고요. 그리고 깔끔하게 변신. 위로 올라가서 십육 스택 됐죠? 어, 정면으로 원혼 먹으면은 십칠 스택이었을 거야. 아! 이렇게 변신하면 됩니다. 올라가서 발악 점프. 아, 빌드 힘드네 진짜. 그래서 발악, 어, 발악은 안 할게요. 여기 이제 젤리컨을 좀 얹고 뭐 여기서 빌드 최적화를 시켜주면은 구억 이상은 확정적으로 나옵니다. 근데 용과 드래곤이 어, 조합 세 개가 박제가 돼 있어서 크로베리는 뭐 좀 못 이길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용과 드래곤은 키웠는데 크로베리나 추러스 아니면 이제 체리콜라 얘네 없으신 분들은 악마로 좀 대체를 해도 된다는 점. 어, 원래 같으면은 약간 십오 등까지는 박제를 할만 했거든? 근데 이미 용과 조합이 세 개가 올라가 있어서 박제는 아쉽게도 안 된다는 점. 자, 아무튼 여기까지 악마맛 쿠키 리뷰였습니다.